K T N
이천이십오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정부의 시정연설을 상정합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 나오셔서 시정연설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원식 국회의장님과 국회의원 여러분, 저는 정부가 편성한 이천이십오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국민과 국회에 설명드리고 협조를 부탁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현재 우리 대한민국은 대내외적으로 중대한 도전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된 이천이십오 년 일, 사분기 경제 성장률은 전년 동기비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전기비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국회의 협조가 매우 절실한 그러한 상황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 우리 대한민국은 정말 큰 주-, 도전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먼저 전례 없는 미국발 관세 정책에 따른 불확실성으로 글로벌 경제 환경이 한 치 앞도 예상할 수 없을 정도로 급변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철강, 알루미늄, 자동차 등에 대한 품목별 관세 조치와 기본 관세 도입, 그리고 상호 관세 예고 등으로 우리 산업과 기업에 상당한 부담이 초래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 이 시각에도 세계 수십여 개 국가가 미국과의 관세 협상을 추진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는 바로 국가 관리와 국익을 위해서 모든 나라가 노력하고 있는 그러한 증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도 가능한 한 신속하게 협상에 돌입하고 충분한 협의 시간을 확보하여 유예 기간 내에 국익을 극대화해야 합니다. 이러한 가운데 세계 각국은 에이아이와 반도체 등 첨단 산업의 패권 확보를 위해 앞다투어 대규모 투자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지난 일월 에이아이 인프라에 오천억 달러를, 이유는 에이아이 산업 육성을 위해 지난 이월 이천억 유로 규모의 초대형 투자 계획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반도체를 비롯한 첨단 산업은 국가의 미래, 성장과 경쟁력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입니다.
우리 방청석에 와 있는 젊은 세대 청년을 위해서 절실한 그러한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도 글로벌 패권 경쟁에서 앞서 나갈 수 있도록 국가 차원의 과감하고 신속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국내 경제 상황 역시 녹록지 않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고물가가 장기화되면서 소비 심리 회복이 더디고 고금리 상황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자영업자의 대출 잔액은 이미 천조 원을 넘어섰고 제이 금융권 대출 연체율도 최근 십 년 새 최고치로 치솟았습니다. 절박한 상황에 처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경영 부담 완화를 위해 정부의 과감한 지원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대내외 경제의 어려움 속에서 안타깝게도 지난 삼월 영남 지역에서는 초대형 산불이 발생하여 역대 최악의 피해를 남겼습니다. 서른한 분의 고귀한 생명이 우리의 곁을 떠나셨고 수많은 이재분들, 이재민분들께서는 아직도 본래 삶의 터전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계십니다. 발생한 피해를 조속히 수습하고 앞으로 발생 가능한 재난, 재해로부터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은 정부의 가장 근본적인 책무이자 존재 이유입니다. 국민 여러분, 국회의원 여러분, 정부는 이러한 시급한 상황에 대응하여 다음과 같은 정책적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먼저 산불 피해에 대해서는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를 신속히 가동하고 드론, 비행기, 위성 통합기술을 활용하여 산불 화선을 정밀하게 탐지해 진화에 총력을 기했습니다. 이재민의 생활 보호를 위해서도 권역별 중앙합동지원센터를 운영하여 임시주거시설, 구호물자 및 의료서비스 등을 긴급 지원했습니다. 또한 산불로 인한 이 차 피해를 막기 위해 대형 산불 피해지에 긴급 진단팀을 파견하여 복구 계획을 수립하고 산불 피해지 내의 위험목 제거에도 만전을 기했습니다. 무엇보다 감동적인 것은 전국 각곳, 각곳에서 많은 국민들과 자원봉사자들이 어려운 그러한 지역에 몰렸습니다. 그리고 헌신적으로 봉사해 주셨습니다. 여기에 계신 많은 국회의원님들, 정당 관계자들도 전부 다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산불 지역을 예방 방문하셨습니다. 많은 지원과 도움을 주셨습니다. 정말 감동적인 우리 대한민국의 한 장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통상 현안에 대해서는 민관 합동 경제 안보 전략 태스크포스를 구성 운영하여 우리 기업이 받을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모든 역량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미 관세 부과에 대한 분야별 영향을 점검하고 업종별 릴레이 간담회를 통해 업계와 소통하며 철강 및 알루미늄 산업 지원 대책, 자동차 산업 긴급 지원 대책 마련 등 우리 주력 수출 산업의 경쟁력 유지를 위한 방안을 강구하고 추진 중입니다. 아울러 민간과 정부가 가진 역량을 총결집하여 다양한 채널을 통해 미국 측과 긴밀히 소통하며 협의에 대비해 왔습니다. 오늘 밤에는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경제부총리와 산업부 장관이 미국 재무부 장관 및 유에스티알 대표와 한미 투 플러스 투 통상 협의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정부는 국익이 최우선이라는 원칙 하에 무역균형, 조선, 엘엔지 삼 대 분야를 중심으로 양국이 상호 윈윈 할 수 있는 합의점을 모색하기 위해 총력을 다할 것입니다. 한편 민생 경기 회복을 위해서는 정부가 소상공인과 취약계층을 위해 마련한 예산이 하루빨리 수혜자에게 닿을 수 있도록 역대 최고 수준의 상반기 신속 집행 목표를 세워 추진하였습니다. 그 결과 상반기 목표의 육십 퍼센트 수준인 약 이백삼십삼조 원을 일 분기에 집행할 수 있었습니다. 국민 여러분, 국회의원 여러분, 그동안의 정부 노력에도 불구하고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 과제들에 제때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재정의 적기 투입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에 정부는 십이조 이천억 원 규모의 이천이십오 년도 제일 회 추가 경정 예산안을 마련하여 지난 사월 이십이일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이번 추가 경정 예산안은 첫째, 재해 재난 대응, 둘째, 통상 및 에이아이 지원, 셋째, 민생 안정의 세 가지 분야를 중심으로 현장의 요구를 최대한 반영하면서 효과성이 높은 필수 사업을 위주로 선별하여 편성하였습니다. 국회에서 추가 경정 예산 편성 필요성에 대해 공감해 주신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보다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재해 재난 대응 분야에 삼조 이천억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초대형, 초고속 산불로 큰 피해를 입은 지역의 신속한 복구를 위해 재해 대책비를 기존 오천억 원에서 일조 오천억 원 수준으로 세 배 대폭 보강하겠습니다.
이재민의 온전한 일상 회복을 위해 신축 임대주택 일천 호와 주택 복구용 저리 자금을 공급하고 산불로 완전히 소실된 마을을 복구하기 위한 특별 재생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산불 피해 복구로 인해 재정 여력이 부족해진 지자체에, 지자체에 대한 재정 보강을 위해 이천억 원의 지방채를 인수하겠습니다. 산불 예방 및 조기 진압 역량 제고를 위해 에이아이 감시 카메라, 고성능 드론 등 첨단 장비를 확충하는 한편 산림 헬기 여섯 대, 다목적 산불 진화차 사십팔 대 등 진화 인프라를 추가 도입하여 공중과 지상에서의 진화 역량을 모두 강화하겠습니다. 또한 금번 산불 관련 추가 복구 소요를 충분히 반영하고 여름철 태풍 및 집중호우 등에 적시 대응할 수 있도록 일조 사천억 원의 예비비를 보강하고자 합니다. 여객기, 싱크홀 참사와 같은 대규모 사고의 재발 방지를 위한 활주로 이탈 방지 장치, 조류 탐지 레이더 설치와 노후 도로, 하수관로, 하수관로 정비 등 안전시설 확충에도 힘쓰겠습니다. 둘째, 통상위기 및 기술 패권 경쟁에 대응하기 위해 사조 사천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미국의 관세 조치 등으로 인한 수출 기업의 유동성 경색을 방지하기 위해 정책금융기관에 일조 오천억 원의 재정을 추가로 투입하여 대출, 보증, 보험 등 특별자금 이십오조 원이 필요한 곳에 공급되도록 하겠습니다. 관세 피해 우려 기업의 애로 해소를 위해 대체시장 발굴, 수출 물류 등을 지원하는 수출 바우처를 기존 약 삼천 개사에서 약 팔천 개사로 확대 지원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에이아이 선도 국가가 되어 국가 경쟁력이 한 차원 높은 단계로 뛰어오를 수 있도록 모든 정책적 지원도 강화하겠습니다. 에이아이의 연산과 학습에 필수적인 고성능 씨피유, 지피유를 연내 일만 장 확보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국내 에이아이 컴퓨팅 성능이 이천이십삼 년에 비해 칠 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우수한 민간 에이아이 기업들로 구성된 에이아이 국가대표 정예팀을 선발해 챗지피티와 같은 글로벌 최고 수준의 엘엘엠을 개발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지피유, 데이터 등 연구 자원을 집중 지원하는 World Best 엘엘엠 프로젝트를 추진하겠습니다. 한편 에이아이 분야 성장 동력 강화를 위해 에이아이 분야의 석박사급 인재도 당초 계획 대비 두 배 확대된 총 삼천삼백여 명을 양성하고 에이아이 분야 유망, 중소벤처기업 등에 투자하는 에이아이 혁신 펀드도 구백억 원에서 이천억 원으로 대폭 확대하겠습니다.
에이아이 분야 추가 경정 예산은 총 일조 팔천억 원 규모로 기존 본 예산까지 합치면 올해 정부 에이아이 예산은 총 삼조 육천억 원이 됩니다. 이는 지난해 정부가 에이아이 민관 합동 투자 계획으로 이천이십칠 년까지 공공 분야에서 총 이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발표했던 목표를 올해로 앞당겨 초과 달성하는 것입니다. 반도체 등 첨단 전략 산업의 경쟁력 제고도 적극 뒷받침하겠습니다. 반도체 거점 조성에 속도를 붙이기 위해 용인, 평택 반도체 클러스터의 전력망 지중화 비용 중 기업 부담분의 칠십 퍼센트를 지원하겠습니다. 반도체 설비 투자 저리 대출에 이천억 원을 추가 출자하여 프로그램 총 공급 규모도 십칠조 원에서 이십조 원으로 확대하는 한편 첨단 전략산업 관련 공급망 안정 품목을 생산하는 소재, 부품, 장비, 중소, 중견기업의 신규 입지 및 설비 투자 등에 대한 보조금도 신설하겠습니다. 셋째, 민생 안정을 위해 사조 삼천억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소상공인의 부담을 경감해 드릴 수 있도록 연 매출 삼억 원 이하, 이하 소상공인이 공과금, 보험료에 활용할 수 있는 최대 오십만 원 한도의 부담, 부담 경감 크레딧을 만들어 새롭게 지원하겠습니다. 아울러 소상공인의 자금 조달에 보탬, 보탬이 되고자 융자, 보증 등 정책자금 이조 오천억 원을 확충하고 중신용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육 개월 무이자 할부가 가능한 일천만 원 한도의 신용카드를 발급하겠습니다. 영세 사업자의 매출 기반 확충을 위한 지원도 병행하겠습니다. 연 매출 삼십억 원 이하 점포에서 사용한 카드 소비 증가분의 이십 퍼센트를 온누리 상품권으로 환급하여 추가 소비가 전통시장, 영세 자영업자를 중심으로 이루어지도록 조치하겠습니다. 저소득 청년, 대학생, 최저 신용자의 생활 안정을 위해 맞춤형 정책자금도 이천억 원 수준을 추가로 공급하고 체불된 임금을 국가가 대지급하는 인원도 일만 명 확대하여 임금 체불 근로자의 생계를 보호하겠습니다. 이상 설명드린 추가경정 예산안의 재원은 세계 잉여금 및 기금 자체자금 등 가용재원 사조 일천억 원과 팔조 일천억 원 규모의 국채 발행을 통해 마련할 계획입니다.
국회의원 여러분, 과거 우리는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하며 이를 새로운 도약의 계기로 만들었던 소중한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이천팔 년 세계 금융위기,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팬데믹 위기가 모두 그러합니다. 그 극복 과정에는 언제나 정부와 국회가 서로 긴밀하게 소통하며 협력했던 진정, 진정성 있는 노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노력을 국민들께서는 아낌없이 지지하고 응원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한마음으로 수많은 위기를 함께 극복해 온 것처럼 이번에도 서로 신뢰하며 협력할 때 우리 앞에 놓인 난제들을 성공적으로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회의원 여러분, 위기 대응에는 정책의 내용만큼이나 이를 추진하는 타이밍 또한 너무도 중요합니다. 정부 재정이라는 도움의 손길이 절실한 이들에게 닿아야, 닿아야 할 시점은 바로 지금이라고 믿습니다. 산불 피해로 삶의 터전을 잃은 주민에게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희망이 간절합니다. 글로벌 경쟁이라는 거센 파도 속에서 우리 산업과 기업이 좌초하지 않기 위해서는 지속 가능한 경쟁력 확보가 시급합니다. 하루하루 점점 더 힘겨워지는 소상공인과 취약계층의 삶의 무게를 덜어드릴 실질적인 지원이 바로 당장 필요합니다. 이번 추가 경정 예산안이 국민께 든든한 힘이 되어드리고 우리 경제의 회복과 도약의 소중한 마중물이 될 수 있도록 정부가 제출한 추가 경정 예산안을 조속히 심의 의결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정부도 국회 심의 과정에서 의원님들의 합리적인 대안을 적극 검토하면서 국회 심의에 성실히 임하겠습니다. 또한 집행계획을 철저히 마련하여 추가 경정 예산안이 국회에서 통과되는 즉시 현장에 온기가 빠르게 전달될 수 있도록 사전 준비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잠깐 자리에 앉아 계시죠.
만시지탄이지만 이제라도 추경안이 제출되어서 참 다행입니다. 추경예산 집행이 하루라도 빨리 시작되도록 각 상임위와 예결위에서는 최대한 심사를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국회 예산정책처를 살펴보니 어, 정부가 공인한 것과는 달, 공언한 것과는 달리 올해 본예산 조기 집행 실적이 상당히 부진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벌써 이, 사분기입니다. 추경 편성을 미뤄온 정부의 설명에 비추어 볼 때 매우 유감스럽습니다. 국민의 삶이 도탄에 빠져 있다고 말해도 과하지 않은 때입니다. 정부는 본 예산과 이번 추경 예산 조기 집행을 위해서 필요한 조치에 박차를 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회의장으로서 권한대행께 한 말씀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헌법, 헌법재판소 판결에서도 이미 확인되었듯이 대통령과 권한대행의 권한이 동일하다는 것은 헌법에 위배되는 발상입니다. 권한대행께서는 대정부 질문 국회 답, 출석 답변과 상설특검 추천 의뢰 등 해야 할 일과 헌법재판관 지명 등 하지 말아야 할 일을 잘 구별하시기 바랍니다. 국가적으로 매우 엄중한 때입니다. 십이 삼 비상계엄 여파가 여전합니다. 직격을 맞은 민생을 비롯해서 산적한 현안의 어려움과 혼란이 가중되었습니다. 파면당한 대통령을 보좌한 국무총리로서 권한대행으로서 책임을 크게 느껴도 부족한 때입니다. 국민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제가 얘기하는 것은, 제가 얘기하는 것은 어느 정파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엄중한 비상계엄과 탄핵과 또 대통령 파면을 거치면서 우리 국민들의 삶이 도탄에 빠졌습니다. 이럴 때 대통령을 보좌했던 국무총리로서 권한대행으로서 책임감을 가지고 이 일을 잘 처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국민을 대표해서 국회의장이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제 들어가세요. 의사일정 제이 항 산불 피해 지원대책 특별위원회 구성의 건을 상정합니다. 산불 피해 지원대책 특별위원회 구성의 건은 영남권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로 인한 피해에 대하여 지원 극복 경과를 점검하고 대형 산불 관련 재난안전관리 등을 위한 종합적인 대책을 마련하기 위하여 특별위원회를 새로 구성하려는 것입니다.
특별위원회 위원 수는 십삼 인으로 하고 법률안 심사권을 부여하며 활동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 일까지로 하였습니다. 이 안건은 의장이 각 교섭단체 대표위원과 협의하여 제의하는 것으로 자세한 사항은 단말기의 회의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산불 피해 지원 대책 특별위원회 구성의 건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이백구 인 중 찬성 이백칠 인, 기권 이 인으로서 산불 피해 지원 대책 특별위원회 구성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오늘 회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케이트렌디 뉴스에서 소식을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